Uh, they're also very distinctive whiskeys.
야.
So one is more, uh, uh, you know, cask strength, peated. The other one is uh, is uh, more mellow.
요거 카노스케 싱글몰트 Japanese 위스키 이거,
그 다음에 저거.
그 다음에 요 이제 어
Never tried our whiskey.
씨에스네.
씨에스요. 예, 이천이십삼 년 씨에스입니다.
Limited edition.
카노스케.
그 향 괜찮은데?
아, 그래요?
씨에스?
근데 진짜 그냥 Japanese 위스키가 약간 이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다른 점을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랑 이거랑.
So this is, uh, let's say, uh, flagship.
좀 진하긴 한데 이게
되게 연하다.
되게 연하죠. 예. 그리고 이거는 peat가 느껴지는데요, 요거? 이거 peat가 느껴져요.
이거는 완전 셰리, 셰리, 셰리고, 이거는 약간 버번캔 느낌 같은데?
이거 peat 느껴지지 않아요, 이거? Mellow Land, Mellow Whisky. 이거는 카노스케 싱글몰트 Japanese 위스키 이천이십삼 년 limited edition이고 cask strength non-chill peated 이게 오십구 퍼센트.
So here there are
오, 이건 사십팔 도.
오, 괜찮다.
근데 향이 되게
아니, 사십팔 도는 돼야지.
나쁘지 않아.
근데 예,
어, 확실히. 얘는 셰리의 느낌 확실히 나.
네.
가보시죠.
Cheers. 맛있구나. 오케이.
사십팔 도가 아닌 것 같아. 왜 이렇게 밍밍하냐?
맛있는데
You too. Drive safe.
일본스러워요.
아, 이건 향이 좋아.
맛도 gentle하고 굉장히 smooth하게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약간 salted caramel 이런 느낌 나면서 어, 짭짤한 향 나면서 셰리 느낌 나면서.
맞아요. 네, 좀, 좀 짭짤한 맛도 있어요. 근데 peat 느낌은 안 나요. 혹시 안 나세요?
They're all non-peated, right?
Well, this one uh, is uh,
It's peated?
Yeah, that's one.
Ah, okay.
Yeah, really. I, I could smell it, really. Yeah.
yeah, yeah, yeah. All the smell is uh, yeah.
And it's, it's quite salty as wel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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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are located in a uh, at the beach, basically.
Oh, that's really nice.
The longest sandy beach in Japan.
Nice.
Approximately how old, how old is this?
Three and a half.
Three and a half?
Three and a half.
야, 삼 년, 삼
It's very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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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ought it's like I thought it's like ten years.
년 반인데 more. 백오십 유로 너무 비싸다, 인간적으로.
No.
근데 솔직히 이게 그러니까 저는 왜 맛은 있는데 별말 안 했냐면 그냥 캐릭터가 막 삐죽삐죽한 게 아니라 그냥 삼 년 반인데 이게 지금 백오십 유로잖아요. 아, 근데 이게 훨씬 낫다, 이거보다는.
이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아까 로클리가, 로클리 cask strength가 칠십 유로였잖아.
아, 제, 근데 이거를
걔도, 걔도
사 년 반 뭐, 아.
어, 사 년 반, 삼 년 반 섞인 거잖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삼 년 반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신캐라지만 백오십 유로 받는 건 이거는 그냥 일본 버프야, 일본 버프.
맞아요. 네, 둘 다 공통점은 좀 짭짤한 느낌이 처음에 마셨을 때 좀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아예 없었어.
아, 그래요?
얘는 느껴지지만.
아, 네네.
마셨어? 얘가 훨씬 맛있다. 근데 어려.
저는 굳이, 굳이 사 마실 것 같지는 않아요.
나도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
다분히 일본적인 위스키인 것 같아요. 약간 젠틀하고 마시기 편하긴 한데 약간 거친 느낌도 있네요.
엄청 거칠어.
예, 예.
마셨을 때 되게 spicy해.
Spicy, 맞아요, 맞아요. 어, spicy.